안녕하세요. 공공대학원 원장 임상헌입니다. 대학원 과정을 훌륭히 완수하고 오늘 영광스러운 졸업을 맞이하신 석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학업의 과정을 함께하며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으신 가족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사회의 공공성은 지금 심각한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소문은 끊이지 않고 있으며 기후변화가 피부에 와닿고 있습니다. 사건과 사고가 계속 일어나는 가운데 거기에 대한 대처는 충분치 않습니다. 게다가 비상계엄이라는 역사책에나 나올 것이라고 생각했던 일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다시 벌어졌으며 이후에는 극단적인 혐오와 폭력의 언어가 광장을 넘어 주요 정치 기관에까지 들어왔습니다. 우리의 안전과 자유 그리고 민주주의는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서 우리 공공대학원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공공대학원의 교육과 연구는 정부와 시민, 그리고 시민들 사이의 공공성에 기반한 국내외의 가버넌스, 그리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의료와 돌봄을 비롯한 우리의 살림살이에 대하여 고민하고 토론하는 공론의 장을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토론의 장이 민주적이고 반성적인 상호 공감의 합리성에 기반하여 만들어지도록 하는 데 기여하는 리더들을 교육하고 육성하는 것이 우리 공공대학원의 목표입니다. 이러한 공공성의 중요성이 도구적이고 기술적인 합리성에 가려져서 오로지 특정 분야의 경쟁력을 갖는 전문가들을 길러내는 것이 대학원의 지성, 지상 목표인 것처럼 여겨질 때 우리 공공대학원은 공공성에 기반한 가버넌스를 학문과 실천의 영역에서 실현하는 것을 뚝심 있게 추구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위기로 인해 우리 공공대학원의 역할과 책임은 더욱 막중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공부하고 졸업하는 졸업생 여러분들은 지난 이 년여 동안 이러한 것들에 대해 공부하고 함께 논의하며 어느 누구보다도 뛰어난 덕성과 소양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 졸업을 한 뒤에는 이 주제들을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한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이러한 논의들을 이끌어 나가는 역할을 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이 위기가 우리 사회를 집어삼키는 것이 아니라 이 위기가 더 나은 공공성, 공감과 합리적 토론이 넘쳐나는 공론장으로 나아가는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선한 영향력을 펼쳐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경희대학교 공공대학원은 여러분의 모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고민과 지혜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데 있어 혼자 하는 것보다 학교와 동문들과 함께 하는 것이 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졸업하신 이후에도 우리 학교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한 꼭 동문회에 참석하셔서 여러분들의 뜻을 동문들과 함께 펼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롭게 탄생한 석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